빈센트 반 고흐, 삶과 예술의 아이콘.
빈센트 반 고흐는 현대 미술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의 독특한 화풍, 강렬한 색채, 그리고 강한 감정 표현은 전 세계의 예술 애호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고통과 비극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반 고흐는 살아생전에는 큰 인정을 받지 못했으나 사후에 그의 작품은 혁신적이고 감동적인 예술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반 고흐의 생애와 예술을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그의 작품과 그가 남긴 유산을 살펴보겠습니다.
초기 생애와 교육. 빈센트 반 고흐는 천팔백오십삼 년 삼월 삼십일 네덜란드의 작은 마을 쥔더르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테오도루스 반 고흐는 개혁교회의 목사였고, 어머니 아나 코르넬리아 카르벤투스는 화가의 딸이었습니다. 가정은 신앙심이 깊었으며, 이로 인해 빈센트는 어릴 적부터 엄격한 종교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반 고흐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으며, 자연과 예술에 대한 관심을 일찍부터 보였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영향으로 종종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보냈고, 자연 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여러 학교에 다녔지만 학업에 큰 흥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육십구 년 반 고흐는 가족의 도움으로 구피랜드 시라는 미술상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본격적으로 미술에 대한 관심을 키우게 되었고 다양한 예술 작품과 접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불안정한 성격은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했고 결국 그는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기로 결심합니다.
파리에서의 전환기. 천팔백팔십육 년 반 고흐는 프랑스로 이주하여 동생 테오와 함께 파리에 정착했습니다. 당시 파리는 예술의 중심지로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반 고흐는 이곳에서 앙리 드 툴루즈 로트레크, 폴 고갱, 카미요 피사로와 같은 여러 예술가들과 교류하며 자신의 화풍을 발전시켰습니다. 파리에서의 생활은 그의 색채 감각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이전의 어두운 톤에서 벗어나 밝고 선명한 색상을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그의 작품에 강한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파리에서의 생활은 그의 예술적 성장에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는 몽마르트르의 활기찬 분위기와 세느 강변의 아름다움에서 영감을 받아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파리의 아를 부근의 다리와 바토 라부아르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일본 판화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 그의 작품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를에서의 황금기. 천팔백팔십팔 년 반 고흐는 프랑스 남부의 아를로 이주하여 새로운 창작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아를의 따뜻한 햇빛과 아름다운 자연은 그의 영감을 자극했고, 그는 이곳에서 많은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해바라기, 밤의 카페 테라스, 별이 빛나는 밤 등은 모두 이 시기의 작품입니다. 아를에서의 생활은 그의 작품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폴 고갱과 함께 생활하며 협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반 고흐는 고갱과 함께 화가들의 집을 꿈꾸며 예술 공동체를 만들고자 했지만 두 사람의 성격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갈등은 결국 반 고흐의 정신건강에 악영향을 미쳤고, 그는 자신의 귀를 자르는 사건을 일으키며 정신적 위기를 겪게 됩니다. 이후 반 고흐는 요양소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게 됩니다.
생레미의 요양원 생활. 천팔백팔십구 년 반 고흐는 자발적으로 생레미의 생폴 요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은 그의 정신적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그는 이곳에서도 지속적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요양원 주변의 풍경과 정원은 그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며, 특히 별이 빛나는 밤은 이 시기의 대표작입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은 그의 작품에 새로운 차원의 깊이를 더해주었으며 그의 예술적 표현력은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그는 요양원 내의 정원과 주변의 자연을 주제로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사이프러스 나무와 별이 빛나는 밤과 아이리스 등은 이 시기에 탄생한 작품들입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 상태는 여전히 불안정했으며 이는 그의 작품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오베르에서의 마지막 나날. 천팔백구십 년 반 고흐는 파리 근교의 오베르시루아즈로 이주하여 마지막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그는 짧은 기간 동안 칠십 점 이상의 작품을 남기며 창작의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까마귀가 나는 밀밭과 오베르의 교회는 이 시기의 대표작입니다. 오베르에서의 생활은 그에게 마지막 창작의 기회를 제공했으며, 그는 이곳에서 자신의 예술적 비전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적 고통은 여전히 지속되었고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칠일 반 고흐는 권총으로 자살을 시도합니다. 그는 칠월 이십구일 동생 테오의 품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예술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이후 그의 작품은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테오는 반 고흐의 유산을 보존하고 홍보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이는 반 고흐의 작품이 오늘날까지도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술적 유산과 영향. 반 고흐의 작품은 사후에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되었으며, 그의 예술적 유산은 현대 미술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강렬한 색채와 독창적인 화풍은 표현주의와 추상표현주의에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반 고흐의 작품은 전 세계의 예술 애호가들에게 사랑받으며 수많은 전시회와 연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인간의 내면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탐구하며 이를 통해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의 삶과 예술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작품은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반 고흐의 예술은 단순한 미술 작품을 넘어 인간의 감정과 삶의 고뇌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하나의 여정입니다.
그의 작품은 현대 예술가들에게 여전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독창적인 접근 방식은 계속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반 고흐의 작품 분석. 반 고흐의 작품은 그가 경험한 감정과 생각을 강렬하게 표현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대표작 별이 빛나는 밤은 강렬한 색채와 역동적인 구도로 밤하늘의 신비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정신 상태를 반영하며 불안과 평온이 공존하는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해바라기 시리즈는 생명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그의 화풍의 특징인 강한 색채 대비를 잘 보여줍니다. 이 작품들은 밝고 희망찬 분위기를 자아내며 그의 긍정적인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종종 짧고 굵은 붓놀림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그의 불안정한 정신 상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자연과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존재와 삶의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반 고흐와 현대문화. 반 고흐의 영향력은 현대문화 전반에 걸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영화, 문학, 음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생애는 수많은 전기와 영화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개봉한 애니메이션 영화 러빙 빈센트는 그의 작품을 살아 움직이는 듯한 애니메이션으로 재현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의 예술적 열정과 비극적인 생애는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원한 예술가였던 빈센트 반 고흐는 짧은 생애 동안 수많은 걸작을 남기며 현대 미술사에 깊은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한 그림을 넘어 인간의 감정과 삶의 본질을 탐구하는 예술적 여정입니다.
반 고흐의 예술은 여전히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작품과 생애는 예술의 힘과 인간의 위대함을 상징하며 우리는 그의 유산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반 고흐 작품들의 경매 최.
렘브란트, 반 고흐와 피카소의 차이.
미하이 칙센트미하이는 예술가를 대상으로 수십 년간 그들의 변화를 연구하며 그들이 자신의 작품을 알리기 위해 비평가, 미술관장, 예술상인, 잠재 구매자, 동료에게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아보았다. 그 노력의 대부분은 다른 이들에게 감명을 주고 편견을 이겨내며 취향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등으로 나타났다. 아무리 혁신적인 인물이라 해도 이러한 노력을 하지 않은 인물은 당대에는 빛을 볼 수가 없었다. 렘브란트가 그 좋은 예다. 사실 렘브란트가 살았던 네덜란드와 그의 동시대인들은 그를 창조력 있는 인물로 보기는커녕 나중에 가서는 거의 무시하기까지 했다. 그러므로 지금의 유명세는 렘브란트 사후 역사가들이 그를 유럽 미술사의 중심에 놓으면서 만들어진 것이다. 후대 비평가들의 제대로 된 비교 분석이 없었다면 오늘날 렘브란트의 이름은 존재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동시대인들에게 외면당했던 예술가와 작가들의 예는 꽤 많다. 빈센트 반 고흐나 아메데오 모딜리아니, 폴 세잔과 구스타프 클림트 등의 화가는 물론 다른 많은 과학자의 경우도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야 그 위대함이 알려진 예가 많다. 당신은 당신의 작품을 알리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 렘브란트처럼 동시대인들에게 외면당할 것인가? 피카소처럼 인정받을 것인가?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